괜찮았어?
너무 잘했어!
와, 뚝뚝씨. 아니요.
역시 쭉신.
아, 나 리플레이 봐야 되는데. 아, 방따개만 아니었어도, 씨.
아니, 잘했어. 와, 너무 잘한다, 진짜로.
리플 왜 봐? 매번 하던 건데.
아. 아니, 테란 12시 없었어?
있었어.
아, 있었어?
근데 늦게 먹었어? 9시랑 동시에 먹었어.
01업 타이밍이었는데. 잘했다 그래도.
와, 쪽신 진짜
잘 됐네. 뭐야.
침착했다.
너무 잘한다. 와.
아, 저거 뭐야, 근데.
전진 barrack 김민철 무조건 8서치야.
아, 근데 팔서치 안 할 것 같은데, 뭔가 드론 여기서 찍은 게?
무조건 8서치야. 무조건.
아니야, 아니야. 맨날 팔서치 하니까 이번엔 안 하겠지. 약간 이런 마인드로.
무조건 8서치야.
아, 이거 큰일 났다.
안 하네.
안 한다, 안 한다.
아이씨. 이런 구드론이야. 아씨.
아, 이거 큰일 났다.
승자 예측 될게요.
아니, 어떻게 이겼는데 이렇게 져야 된다고?
저 정영재 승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 게임 왜 이래. 뭐
아,
아, 근데,
잘못 만든 거 아니야?
아, 근데 이 맵은 선풀은 못해. 여기 5시 너무 완막이라.
그렇긴 해.
저그들이 나를 비읍시읍 만들어 놨었다고?
나만 믿었다, 쭈가.
무슨 소리야?
나만.
아니, 피셜이 왜 이렇게 많이 날라와?
나만 믿었어.
아니, 누가 그랬는데요? 아니,
어이, 또 쭈기 삐질라. 누가 그랬어, 피셜.
아, <laughs> 아니, 아니, 서운하네?
아, 아니, 아니야, 쭈가.
아니요.
괜히 너 자극하는 거야.
아니요. 야, 민철이 형이 그랬어요. 민철이 형이 형, 그 처음부터 그 막, 그 못생겼다고 막 그랬어.
이거 서운하네? 뭐? 못생겼. 아, 나 이 제일 못생긴 사람이 나한테 어이가 없네, 진짜.
<laughs> 민철이 형이 막 그랬어.
맞아. 외모 비하까지 하긴 했어.
아,
그건 말 안 할라 했는데.
마태이 가는 소리 했네, 또. 얼굴을 건드렸어?
<laughs>
아,
근데 이거 11합이거든?
어때?
그래.
근데 이거 말이 모아치기 할 거야, 또, 영재.
아, 이거 두 마리 때 오는 거? 세 마리 때 오나?
그래도 드론 한 마리 나가 있네. 이거 약간 의식하는 건데, 그래도. 아, 의식, 약간 끝까지 하지요.
지금 안 오니까 의식 안 하나. 그러게, 끝까지 하지.
아, 이거 페이크라고 확신한다.
지금 뭔가 서 있는 게 이상하잖아. 그래도 벙커를 좀 늦게 짓긴 했어. 안 보이나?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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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팩토리 지었는데? 벙커 못 짓는데?
벙커 못 짓지. 팩토리 지어야지.
아, 팩벙커구나.
벙커를 어떻게 지어?
아니 근데 이게 이 11합의 약점이 전진 8배럭이야. 전진 8배럭은 어차피 3마린이 와서 이거 7드론을 못 막아.
그렇긴 해.
에이.
아, 졌다.
아, 뭐야.
하나 따였다 이미.
아니, 저글링 왜 이렇게 안 나와? 이거 11합이라며.
근데 최적화가 안 좋아서 이게 12합급이야?
<laughs> 라바도 안 남겼어.
아.
8배럭 아닌 줄 알고.
아, 저글링도 잡혔어.
이게 제일 답 없는 상황이다. 이거는 막아도 어차피 vulture 와가지고
졌다.
vulture 다음에 레이스 콤보 너무 빡세. 아이고.
아유.
근데 이런 상황 많이 봤는데.
나 이런 거 많이 당했는데 나도.
아, 뭐야, 저 hatchery 위에서 때리는 거는.
뭐 좀 많이 <laughs> 아니 이거 딱 에그
아, 근데 벙커 안 깰 거야? 이제 vulture 오잖아.
더 써졌어.
근데 한 부대 때 깨긴 해야 돼가지고.
3마리냐?
하마리님 성큰 지어야 되는데 이제.
성큰 성큰.
아, 링이 또 나왔어 본진에서.
아, 이거 발업 저글링이다.
아니 vulture 못 봤다.
발링이야?
발링이야, 발링.
아니 가스가 224원인데?
에? 돈이 없었나 보네 아예.
바로 찍었어? 바로 안 찍었네. 저거 안 찍은 거야. 찍었으면은 저 숫자가 나올 수 없어. 어?
오!
어, 나이스!
나이스! 이거 잘 막았다.
잠깐만. 이거 좀
와.
아, 근데 레이스가 찍혀 있는데?
아니 근데 어차피 히데는 날아가 히데는 갈고.
그러니까 한 30초 더 할 수 있어.
근데 개불리하긴 한데 이게 민철이 형이라 일단 좀 보는 거지 못 이기는 상황이긴 해.
못 이기지 이 정도면.
아, 나 앞마당 command 지으려고 준비하는 것 봐. 아.
아, 히드는 왜 또 저기다가 지었어? 미네랄 못하게.
아쉽네.
아니, 앞마당 command가 지어지고 있어.
됐어.
이게 뭐야?
짜증난다 상황. 아 씨발.
아 이거 도는 거 봐.
이게 배제라서.
아, 아니 난 이런 상황이 제일 뭔가 역전각이 없던데.
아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8배럭 원원원이 제일 빡센 것 같아.
얄짤 없겠는데, 근데? 이게 드론 숫자가 따라가질 못하는데?
맞아.
와, 근데 히드라 진짜 잘 때리긴 했는데.
9대나 때렸네 그 와중에.
최악이네.
상황이 너무 노답이라.
이러고 업그레이드.
지금 만약에 3회 처리가 있으면 어때? 그래도 불리해?
불리할 것 같은데. 근데 레이스 일단 잡나?
아, 잡아봐.
레이스 잡으면 팍!
아, 까비.
아우, 저게 안다.
야우, 까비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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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레이스라도 잡으면은 그래도
저게 또 안다.
편한데.
일단 vulture drop이라도 잘 막아보자.
이거 잘 막으려면은 이거 링 바로 찍었어야 되는데. 링 바로 찍은 것 같은데요, 형?
어? 그래.
아니, 가스를 뭔가 다 썼는데 이거를.
Wraith! Nice!
오래
Wraith 땄다!
아니, 잠깐만. 레이스 잡고?
그러면 히드라로 맞고 발ling 뛰어버려. 발ling 안 돼? ling 안 되네? 벙커도 있구나.
그래도 속발은 아니잖아. 아!
아.
어?
이미 손해, 이미 손해.
아니 뭐?
네 마리? 다섯?
아니 재앙인데? 못 막아 들어오면은.
잠깐만. 근데 히드라 저글링 쇼부 한 방 있어. 아, 저거 잡고 가야지, 형.
왜 안 잡았어? 어이? 하나 더 잡히겠다.
아, 이거 방법은 알잖아.
그치.
이거 히드라
형.
아, 왜 그래?
바로
아,
아, 근데 잠깐만. 이거 한 방 있지 않아요?
리페어 되게 안 한다?
아니, 쌩 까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아니, 그냥 깨도 괜찮지 않아? Nice!
나이스!
잠깐만.
Nice! 왜 리페어 대기를 안
나이스!
잠깐만.
했지?
끝난 거 아니야?
끝난 거 같은데?
아무것도 없는데? 어?
와, 끝났어!
잠깐만.
끝났어! Vulture 너무 안 돼 있잖아.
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.
야, 이씨, 한 방으로 이겼다!
이걸 이거?
와!
아니, 근데 밀어야 돼.
어?
이거 언덕에서 막히면 불리해.
아, 그렇긴 해.
드론이 너무 잡혀서.
막히면 진다. 막히면 져.
좀 붙여야 돼, 아예.
아예 죽여야 돼. 제발.
아, 벙커 지어지네.
제발.
아,
아, 근데 이거 막히는 거 말이 안 되잖아.
마린 못 따나? 빨리, 빨리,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. 아니, 근데 아직 쌩 까면 돼.
탱크 나왔는데?
아직 쌩 까면 탱크가 나왔네. 아. 그래도 되나? 일단 쌩 까고
생까봐, 생까봐, 생까봐.
와, 드론이 아예 없다.
드론 다시 충원하고 있긴 한데. 아, SCV
이러면 spire가 지어지네?
그래? 그러네? 그럼 SCV 한 8마리만 더 잡아봐.
오, 와,
탱크!
나이스 탱크!
탱크 덮치는 움직임 미쳤다. 아,
오케이, 탱크 닦고 ling 더
어?
탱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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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,
이겼나?
들어가고.
탱크!
이긴 것 같은데?
나이스!
그렇지!
피해 너무 많이 주는데 이 정도면?
아, 이건 끝난 거 아닌가? SCV 사업!
아니, 난리 났어. 이제 뮤탈.
그래, ling을 못 잡아.
아, 이건 이겼다, 이제.
끝났다.
아니, 근데 드론이, <laughs> 미네랄 드론이 9개인데?
아니, 어차피 뮤탈은 좀 나오긴 해.
7개인데, 7개?
아, 괜찮아. 이제 scourge 2마리 뽑고 3뮤탈만 찍어도 끝나.
어, 그래?
와.
진짜 끝나. 그 정도만 해도.
와, 나이스.
아니 이게 레이스 잡혀준 게 이래서 이게 기회라니까?
맞아, 정찰이 안 돼갖고. 와, 김민철.
와, 이걸, 와,
야, 날카로웠다.
이거 하기 되네.
와, 이거 못 이기는 건데 원래.
아 잠깐만, 근데 이거 막히면 몰라.
아,
어, 뭐야? 아, defensive 뭐야?
디펜이 있어? 잠깐만.
근데 이거 막히면 지금 ling만 찍고 있거든 지금도?
우리 돈 얼마야?
100원에 300원인가?
어? 아, 그럼 졌는데?
아 잠깐만, ling 아닙, ling 아닙. 탱크 잡아봐.
안돼, 디펜 못 잡는다고.
아 디펜 진짜 왜 이렇게 단단해.
아니, 이거 뭐야? 아니 spire 완성돼서 저글링 말고 뮤탈 안 돼?
이거.
근데 형 이거 어차피 irradi업 안 되지 안 찍었지 않나?
아, 이거 졌다. 씨.
아니 irradi업 돼 있어?
아니, 아직. 아니, 근데 아직도 SCV보다 드론이 적어. 더 잡아야 돼?
그래, 졌다니까 이거.
아 이거 ling 생각이가 아니라 이거 모아서 벙커 깠어야 될 것 같아.
아니야, 마린만 잡아, 마린만 잡아봐!
어 잠깐 끝났다! 마린만 잡으면 끝났다!
빨리 잡아봐!
이거 진짜. 아 잠깐 벌써 나왔는데?
그렇지! 어, 벌써 나왔는데?
야! 어? 아, 이거 또 막혔는데?
아, 벌써 나왔어. 아.
마린 잡아봐. 마린 잡으면은 대공이 아예 없긴 해. 아니 이게 irradi가 돼 있나 안 돼 있나?
Scourge!
코드 벡터!
오, vessel!
그렇지!
Nice! 뮤탈 온다, 뮤탈 온다!
나이스!
하나씩 온다, 하나씩! 하나씩 오고 있어!
아 irradi 안 돼 있나 봐.
내가 말했잖아, 쭈가.
아 이러면 이긴 거 아니야?
투스컬지 3뮤탈이면 이긴다니까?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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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 컨 좀 해요.
컨은 해야 돼, 컨은 해야 돼, 그래도. 그렇지. 터렛 고장내기 알지, 민철아? 할 수 있지? 야,
아 뭐해?
아, 왜
아니 뒤에?
그걸 빼면 어떡해, 이 멍청한 놈아, 이씨.
그걸 빼? 아니, 왜 그걸 빼?
아 뒤에가 없는 거야지.
와, 나 진짜. 터렛 버그 알지, 민철아? 할 줄 알지?
컨트롤 좀 해봐, 컨트롤 좀.
아니 그냥 밑에 가서 홀드 잡으면 안 돼?
어, 그래도 돼. Nice.
Nice.
Vessel
Vessel 또
어, vessel 다 잡았다.
땄다.
잡았어. 이긴 거
vessel은 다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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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
같은데?
잡았어.
끝.
아니 vessel을 다 잡았어. 이건 이겼다 이제.
끝. 아니, 근데 터렛 고장 못 내?
아 근데 그거, 아 근데 솔직히 그거 뭔가 확신이 없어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. 형 이게 M을 터렛에 엄청 눌러놓으면 되잖아요, 그쵸?
그래, 아니, 뭐. 그래, 게임 비겁하게 하는 거 안 한대.
그럴걸?
아, Overlord, Overlord.
비겁하다니. 아, 뮤탈 하나. Overlord 3개
아 뭐야 잠깐만, 우리
아, overlord 세 마리 뭐야?
뭔데?
vulture에 본진 다 뚫렸네?
아, 뭐야! 잠깐만, 이거 모르겠는데?
아 벙커 까봐, 벙커 까봐.
아, 제발 벙커 들어가면 진다! 야!
아!
아, 졌다.
아,
아이씨.
아니, 졌다고, 형?
아니 근데 난
아, 난 진 거 같은데. 그지 않아, 짭짤?
이거
아니, 테란 가진 게 없잖아.
저그도 없잖아.
아, 아니, 지금부터 그냥 째면 안 돼?
그런가?
어, 나이스.
아, 근데 째면 안 돼? 진짜로?
그런가?
아, 근데 난 진짜 잘.
아, 뭐야. 아.
아, 근데 ling 찍는데?
어? 아니 링은 아니지. 째면 되는데 왜 안 째?
아, 뮤탈 던진다.
아니 상대 본진 플레이인데.
오, 잘 들어갔다, 뮤탈. 잘 들어가긴 했는데. 근데 이게 vulture가 너무 많아서 이게 되나?
아니 상대 본진 플레이인데 왜?
레이스
레이스네?
레이스!
들어오는데? 와, 나이스 반응 없다. 아, 잠깐만, 뮤탈 다 죽었는데?
아 잠깐만, 이러면 또 막히면 지잖아.
아, 이러면 졌다, 그쵸? 아닌가?
막히면 진다고.
안 아이.
레이스 잠깐만, 레이스, 레이스!
뭘 막혀, 이 인간아, 형.
나이스!
나이스. 야, 이걸
나이스! 이걸 이겨?
아, 쭈기
이겨요.
와.
형한테, 아, 쭈기 형 몰카 성공. 진작 이겼어요.
쭈기는 탈락이다. 너는 게임 볼 줄 너무 모른다.
와.
어, 형 테스트 실패야, 형은.
넌 우리랑 함께 해설할 수 없어. 쭈가 게임이나 해. 올킬 때려 있다가.
아니, 왜 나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, 형은 테스트 실패야.
네가 뭘 알아.